창조전에 삼위일체의 협약에 있어서의 예수님의 위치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창세전에 삼위일체의 협약에 있어서의 예수님의 신인으로서의 삼중 역할을 이해하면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선택이 이해가 됩니다. 창세전에 삼위일체의 협약에 있어서의 예수님은 하나님과 인간 간의 중보자로, 하나님으로서 영생을 부여하실 선택의 주체로, 선택된 자들을 대표해 맏아들로 참가하셨습니다. 그래서 중보자로 참가하셨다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였었다. 또 선택의 주체로 참여하셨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영생을 부여하실 하나님으로 참가하셨다. 그 다음에 맏아들로서 참가하셨다는 것은 최초로 선택받은 인간으로서 맏아들로서 참가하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창세전의 삼위일체의 협약에 있어서의 예수님의 위치, 이것입니다. 삼위일체 간의 협약에 있어서 예수님의 중보자로서 참가하신 거, 우리 거기서부터 공부를 해보십시다. 성부 하나님은 성자 하나님 예수님 안에서 은혜로 우리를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생명인 영생을 성령의 사역으로 믿는 자들에게 주셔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시겠다고 영원전에 삼위일체 간의 약속이 있었어요. 성부는 계획하시고 성자는 그 계획을 이루시고 성령은 그것을 우리에게 적용하시는 겁니다. 성부로부터 발생하시는 말씀이신 성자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의 속성을 모두 가지시고 창조전 삼위일체의 협약의 중보자로 참가하신 거예요. 성자 예수님은 성부로부터 발생하시지만은 성부와 성자는 영원히 같은 한 분 하나님이다. 여기서부터 우리는 공부를 시작해 보십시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삼 절까지 다 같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이 구절은 말씀의 신성, 선재성, 인격성, 전능성을 말하죠. 신성을 말해주는 단어는 뭐예요? 말씀의 신성, 하나님이시니라 이거죠. 다음, 말씀의 선재성, 이거를 말해주는 구절은 뭐예요? 태초, 선재성을 말하는 것은 태초예요. 다음, 인격성을 가졌다는 것은 말씀이 인격성을 가졌다. 하나님, 하나님 인격을 가지신 분 아닙니까? 그 다음에 전능성을 말하는 건 뭐예요? 전능성을 말하는 거? 말씀의 전능성. 예, 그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다 지은 바가 되었다. 이것이 바로 그 말씀의 신성, 선재성, 인격성, 전능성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고스의 신성과 선재성과 인격성과 전능성을 말하는 거라 이 말이에요. 성자 예수님은 성부로부터 발생하여 인격적으로는 구분되지만은 성부와 성자는 본체적으로 영원히 같은 한 분의 하나님으로 계시면서 창세전에 삼위일체의 협약의 중보자로서 참여하셨다. 창세전의 삼위일체의 협약에 있어서 성자 예수님은 영생 부여를 위한 언약의 중보자로서 중보의 일을 하신다. 이거 공부를 해보십시다. 여기서부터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을 읽어보십시다. 다 같이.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에서 중보도 한 분이시니, 이 중보, 중보 이거는 mediator를 말해요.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신인으로서 중보자가 되심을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 중보자가 하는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보증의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보증, 보증. 우리 히브리서 칠 장 이십이 절 보십시다. 다 같이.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예수는, 중보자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다. 보증, 이 말은 bondsman, bondsman 이런 뜻이에요. Bondsman이 무엇인 줄 알아요? Bondsman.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한쪽이 계약을 집행하지 못할 때 그 책임을 떠맡는 사람을 bondsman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다고 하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예수님이 bondsman이 되셨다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믿음과 순종을 못할 때에 우리의 책임을 대신 짊어지고 계약을 집행해주는 그런 보증인이 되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아담이 타락하자마자 예수님은 bondsman으로 세상에 오신 거예요. 신인이신 예수님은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다는 거예요. 더 좋은 언약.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된 자들을 그리스도와 같은 아들로서 대우하실 것을 약속하시는 거예요. 바로 이게 bondsman, bondsman이라는 거예요. 창세전부터. 이렇게 보증인으로서의 예수님은 인간이 타락하여 언약이 집행될 수 없게 되자 책임을 떠맡게 되셔가지고 bondsman이 이제는 속죄자로 오시게 된 거예요. 속죄자. 이럴 때 중보자는, 중보자 bondsman은 이제 뭐가 되냐면은 화해자, 둘 사이를 화해시켜주는 분, reconciliator, 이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화해자, 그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를 화해시켜주는 화해자, 이렇게 오시게 된 거죠. 성자가 중보자로서 창세전부터 화해자로 계셨다. 한번 찾아보십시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구 절로 이십 절 읽어보십시다. 다 같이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한 것이니라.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리신 바 된 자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나신 바 되었으니. 예수님은 중보자로서 창세전부터 화해자로 계셨다. Reconciliator로 계셨다. 사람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집행할 수 없게 되었을 때 reconciliator, 화해자로 오실 것이 미리 foreknow, foreknow. 이 foreknow는 προγινώσκω라는 말인데 이것은 미리 알려졌다 하는 이 말이에요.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나신 바 되었으니 성육신 하신 것을 말하는 거죠. 성육신, 예? 성육신. 그럴 뿐만 아니라 신인으로서의 예수님은 하나님과 택함을 받은 자녀들 사이에서 중보기도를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화해자로 오셨던 예수님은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중보기도를 하시는 중보기자로 계시다. 이겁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로 삼십사 절 다 같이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송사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중보 기도를 하고 계시고 우리의 의가 되셨음에 누가 우리를 송사하겠냐는 거예요. 피조물 중에서는 그 어떤 것도 송사할 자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공부한 것이 삼위일체의 협약에서 중보자에 대해서 공부한 거예요. 중보자. 다음에 삼위일체 간의 협약에서 선택의 주체로서 the subject of election, 선택의 주체로서 예수님이 계셨다. 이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십시다.
선택의 주체는 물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인간을 선택하시는 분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창세전에 영생을 받을 선택된 자들을 맏아들이신 예수님께 주신 사실이 중요한 거예요. 선택될 자들, 그러니까 앞으로 다 선택될 모든 자들을 누구한테 창세전에 벌써 누구한테 줬냐면 예수님한테 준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선택하는 자가 된 거예요. 선택의 주체가 되었다는 거야. 선택하시는 분이 되었다는 거야. 창세전부터. 요한 사도가 이거에 대해서 말한 거 읽어보십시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 절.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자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이 구절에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자는 누구예요? 영생부여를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된 자들을 말하는 거죠. 이 사람들을 누구에게 줬다는 거냐? 예수님한테 줬다는 거예요. 맏아들이신 예수님 안에 줘가지고 이제는 네가 선택하라는 거야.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 뭐, 뭐가 나오냐면은 예수님이 내가 선택했다, 내가 선택했다는 말이 계속 나오잖아요. 요한복음 십삼 장 십팔 절 읽어보십시다. 내가 너희를 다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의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여기서 내가 나의 택한 자들이 누군 줄 안다. 예수님이 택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 예수님이 택했냐? 선택된 자들을 아버지께서 예수님한테 주셔서 예수님이 선택의 주체가 되었다는 거야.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도 읽어보십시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여기 보니까 뭐라 그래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 선택의 주체가 예수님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제는요. 선택하시는 분이 됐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래서 선택의 주체는 하나님이시지만 선택의 은혜는 예수님께로부터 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은혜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선택이다. 이런 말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선택의 주체이신 성자 하나님은 영생의 부여자가 된다. 예? 선택의 주체이신 예수님은 이제는 영생의 또 부여자가 되는 거예요. 이제는 영생을 예수님이 주시는 거예요. 선택의 주체이신 예수님이 영생의 부여자라는 것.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읽어보십시다. 내가 저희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이요 또 저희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여기서 누가 영생을 준다 그랬어요? 내가 저희에게 영생을 준다는 거야. 내가 저희에게. 예수님이 영생을 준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영생을 은혜로 주실 수 있는 까닭은 뭐냐? 영생은 그리스도 자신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에 대해서 요한 사도는 뭐라고 얘기했느냐? 요한일서 오 장 이십 절 우리 읽어보십시다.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요 영생이시라. 여기서 예수님을 뭐라 그랬어요? 뭐라 그랬어요? 예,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다. 영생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영생이시니까 영생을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창세전부터 영생 부여자로 삼위일체의 제이 위 성자 하나님으로 계신 거예요. 그렇죠? 영생은 예수님 자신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영생을 당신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 주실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선택의 주체는 하나님이시지만은 선택의 은혜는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겁니다. 다음은 삼위일체 간의 협약에서 선택의 객체로서 예수님이 계셨다. Object of election. 택함을 받은 자로 계셨다 이 말이에요. 선택의 객체. 예수님이 이제 선택을 받은 자로 창세전부터 계신 거야. 예수님은 선택의 객체로서 맏아들로서 최초로 선택받은 인간으로 계신 거예요. 맏아들로서 선택의 객체가 되셨다. 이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십시다. 삼위일체의 제이 위이신 신인이신 성자 하나님은 맏아들로서 가장 먼저 창세전에 선택을 받았어요. 예수님께서 선택된 인간들의 대표인 맏아들로서 가장 먼저 창세전의 선택의 대상이 됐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구 장 삼십사 절로부터 삼십육 절까지 우리 읽어보십시다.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저희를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저희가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시더라. 변화산상 얘기죠. 이거는 변화산상에서 하늘에서 무슨 소리가 들려왔어요? 이는 택함을 받은 나의 아들이다. 예수님이 택함을 받은 아들이다. 이 말에 주의를 기울여야 돼요. 택함을 받은 나의 아들이다. 이렇게 하늘에서부터 소리가 들려온 거예요. 칼 바르트는 이 구절을 어떻게 해석하냐면은 택함을 받은 아들 이렇게 해석하지 않고 택함을 받은 인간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요. 그래서 택함을 받은 인간 예수 안에서 모든 자가 선택되고 예수 안에서 모든 자가 유기되었다 이렇게 말을 하지요. 인간 예수 안에 아들로 선택된 자와 아들로 선택되지 못한 자, 언약적 관계 안에 있는 자와 그렇지 못한 자가 있다고 이렇게 이 구절을 해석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바르트의 선택에 대한 신학적 오류입니다.
칼바르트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하나님의 일차적 선택은 하나님이 홀로 있기를 택하지 않으시고 인간을 언약의 협동자로 삼으시기를 선택하셨다고 하며 이것이 하나님의 존재 방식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이것이 참다운 선택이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다시 말하면 모든 인간을 언약의 협동자로 삼으시길 원하셨다. 이것이 바로 바르트의 선택에 대한 오류예요. 모든 인간이 하나님과 언약적 관계에 있는 것이 아니고 오직 선택된 자들만 하나님과 언약적 관계에 있는 것입니다. 선택되지 못한 자들은 하나님과 언약적 관계가 아닌 자연적 관계만 있죠. 자연적 관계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자연적 관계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은 창조자이고 인간은 피조물이다 하는 요 관계라는 거야. 그냥 그건 자연적 관계야. 다른 피조물도 똑같아. 그거는 인간도 그렇고 다른 피조물도 똑같아. 그것이 바로 자연적 관계라는 거야. 선택되지 못한 자들은 바로 하나님과 그런 자연적 관계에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바르트는 뭐라고 얘기했어? 모든 인간이 하나님과 언약적 관계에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언약적 관계와 자연적 관계를 이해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빛이라 표현한 것을 가지고 우리 이해를 해보십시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은 온 세상을 비추는 빛으로 계신 거죠. 예수님의 빛은, 예수님의 빛은 온 세상 사람들을 다 비춰줘요. 골고루 다 비춰줘요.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이것은 자연적 관계를 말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은 빛을 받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이 아니고 오직 그 이름을 믿고 영접하는 자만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거예요. 언약적 관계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언약적 관계에 들어가는 것은 믿고 영접하는 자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사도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뭐라고 말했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빛은 와서 온 세상을 비추고 있지만 그 이름을 믿고 영접하는 자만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거예요. 언약적 관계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언약적 관계에 들어간다는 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모든 인간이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 아니고 믿고 영접하는 자만 예수님 안에 있게 되는 거죠. 이 말은 다른 말로 뭐냐? 유기된 자는 타락한 아담 안에서 유기된 것이고 선택된 자는 마지막 아담 예수님 안에서 선택됐다는 말이에요. 마지막 아담 예수님 안에 선택된 자와 유기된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바르트는 마지막 아담 예수님 안에 선택된 자와 유기된 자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아니고 성경은 유기된 자들은 타락한 아담 안에 있는 것이고 선택된 자들은 마지막 아담 예수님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칼 바르트는 혼동하고 있는 거죠. 유기된 자는 타락한 첫사람 아담 안에 있는 것이고 선택된 자는 마지막 아담 예수님 안에 있는 거예요. 그렇죠? 바로 이 부분에서 신학적으로 바울과 다른 길을 바르트가 가고 있기 때문에 바르트에 있어서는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이 그렇게 부각되지 않습니다. 바로 이 부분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유기된 자는 타락한 첫사람 아담 안에서 유기된 것이고 선택된 자는 마지막 아담 둘째 사람 예수님 안에서 선택된 것입니다. 타락한 첫사람 아담은 유기된 것이고 마지막 아담 둘째 사람 예수님은 선택을 받았다는 이거 아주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다음에 예수님은 믿는 자의 대표로 선택되었다고 하는 말은 새로운 인류의 대표로 선택된 것을 말한다는 거, 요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자는 거예요. 예수님이 믿는 자의 대표로 선택되었다고 하는 것은 새로운 인류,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인류가 시작되었다. 그래서 새로운 인류의 대표로 예수님이 선택되었다. 요거를 의미한다는 것. 제이 위 성자 하나님 예수님이 영생을 가지고 새로운 인간으로 선택을 받으신 것은 예수님 안에서 영생을 가진 새로운 인류를 시작하시려는 하나님의 의도이죠. 바로 이런 의미에서 예수님을 뭐라고 부른다 그랬어요? 마지막 아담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새로운 인류의 시작이 된 둘째 사람, 둘째 사람이라고 예수님을 부르는 거예요. 먼저 예수님의 마지막 아담이라고 하는 것부터 우리 공부를 해보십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산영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여기서 예수님을 뭐라고 불렀어요? 마지막 아담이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마지막 아담. 예수님을 둘째 사람이라고 부르는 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둘째 사람이라고 부르는 거에 대해서 우리 공부를 해보십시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칠 절. 다 같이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여기서 예수님을 뭐라고 불러요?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났다. 둘째 사람, 새로운 인류, 둘째 사람은 하늘로부터 왔다는 겁니다.
하늘에 속한 사람이 되게 하려고 둘째 사람은 하늘로부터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들 identification에 대해서 잘 알아야 돼요. 땅에서 났으니 땅의 것으로 살자가 아니라 우리는 땅에서 태어났지만 하늘의 것을 입고 살자, 바로 이것이에요. 다음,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인류가 시작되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다 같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로운 피조물이라 새 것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제는 옛 것이 아니라는 거야. 새로운 피조물이라 새 것이 되었다. 옛사람이라는 것이 아닙니다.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겁니다. 새 사람이 되었다. 예수님은 새로운 인류의 시작이 된 둘째 사람 마지막 아담으로 오신 거예요. 예수님은 마지막 아담 둘째 사람으로 선택받은 자가 된 거예요. 그렇죠? 선택을 받았다는 거야, 예수님이. 제일 첫 번째로 예수님은 맏아들로 선택된 거예요. 예수님은 영생을 가진 맏아들이 되시는 겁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을 읽어보십시다. 예수님이 맏아들이라는 거죠. 다 같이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많은 선택받은 형제들 중에서 맏아들이다. 예수님이 맏아들이다 이겁니다. 바르트식으로 얘기하면 유기된 자들 중에서 예수님이 또 맏아들이 돼야 돼요. 이 말이 안 되죠. 이거는 다 변증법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선택된 인간들의 대표로서 가장 먼저 창세전에 맏아들로서 선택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맏아들로 선택의 객체가 되게 하신 것은 인간을 선택했다고 하는 바르트의 선택과는 전혀 다른 의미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최초로 선택의 객체가 되었다. 맏아들로 선택의 객체가 되었다 하는 것은 바르트가 인간을 하나님이 최초로 선택했다는 말과는 다르다는 거죠. 전혀 다른 얘기가 되는 거예요. 결론을 맺으십시다. 선택의 주체는 하나님이시지만은 선택의 은혜는 예수님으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창세전의 삼위일체의 협약은 우리의 구원의 뿌리가 되며 구원의 확신의 신적 기원이 되는 겁니다. 선택이 구원의 확신의 신적 기원이 된다. 끝으로 에베소서 일 장 사 절로 오 절을 읽어보고 마칩시다. 다 같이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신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을 가진 자기 아들이 되게 하시려고.
택했다는 겁니다. 기도하십시다. 창세전의 협약에 있어서의 예수님의 위치, 이거 정말 어려운 주제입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창세전에 있었던 일이고 영적인 세계에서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인간의 이해가 미치기 참으로 어렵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들의 마음에 조명을 내주심으로 그 성령의 조명을 따라서 이 깊고 깊은 말씀 잘 이해하고 믿음의 확신을 가져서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신적 기원을 갖는 구원의 확신에 도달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인터넷을 듣고 씨디를 듣는 모든 사람들, 유튜브를 듣는 모든 사람들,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이 성경 공부를 하신 분은 곧바로 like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수고가 하나님 나라 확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